안녕하십니까. 요 티타늄 솔리드와 티타늄 줌 낚싯대를 만드는 남자 톡톡이. 오늘 여러분에게 낚시에 관한 얘기 한번 하려고 마이크를 쥐었습니다. 여러분, 톡톡이가 만든 이 티타늄 솔리드는 생활 낚시용입니다. 생활 낚시. 그러니까 쭈꾸미, 한치, 갑오징어, 갈치, 광어, 도다리, 참돔, 문어 이런 거 잡는 거라고 해요. 여러분, 이 생활 낚시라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것처럼 낚시를 편안하게 즐기는 뭐 이런 낚시라는 개념이겠죠. 그러니까 뭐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부모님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편한 대로, 막 시간 나는 대로 쭈꾸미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으면 쭈꾸미 낚시 가고, 오징어 나오는 철에는 오징어 낚시 가고, 한치 나오면 한치 가고, 갈치 나오면 갈치 가고, 아이고 숨 가빠라, 문어 나온다 하면 문어 가고, 모든 어종 편안하게 그리고 많이 잡아서 조금 먹을 수 있는 이런 낚시, 생활 낚시. 완전히 막 진짜 꿈처럼 막 낚시에 미쳐가 막 낚시하는 그런 낚시 아니고 생활 낚시, 생활 낚시랍니다. 그래서 막 톡톡이는 생활 낚시와 얼음 낚시의 모든 것 하고 이 톡톡피싱을 운영하잖아요. 이 톡톡피싱은 티타늄 줌 낚싯대와 티타늄 솔리드를 직접 제작해서 저렴하게 여러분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톡톡아, 누구? 이 자식이 누구라 이 선배다. 왜요 왜요 왜요? 머리 깎으러 가자. 아, 톡톡이 머리 한번, 머리가 막 엉망이지. 오늘은 있잖아, 머리 깎는 날입니다. 선배님하고 같이 가려고 그랬거든. 예, 알겠습니다. 좀 이따 같이 갈게요. 뭐하노? 아, 톡톡이 할 일 아닙니까? 이게 티타늄 줌 낚싯대하고 티타늄 솔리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설명. 요거 버뜩 해놓고 따라갈게요. 먼저 가이소. 그러니까 톡톡이가 이 티타늄 솔리드를 만들게 된 계기가, 톡톡이가 원래 빙어 낚시 좋아합니다. 톡톡이가 육 년 전에 우연히 빙어 낚시에 빠져가 빙어 낚시를 많이 다닐 때, 야, 조그마한 빙어가 두 마리, 세 마리, 심지어 여섯 마리 막 올라오는데 아주 이 탄력이고 좋은 게 뭐냐 찾았는 게 요 티타늄, 티타늄. 티타늄 요게 탄력과 복원력이 가장 강한 금속이라고. 이거 한번 보세요. 이 탄력 좋습니다. 손에 이렇게 막 감고 놓으면 지대로 복원됩니다. 이런 성질을 갖고 있는 게 티타늄이라고. 그래가지고 톡톡이가 막 그때 생각해, 아, 이거 바다 낚시하는데 이거 좋겠다. 바다 낚시하는데 이거 죽이겠다. 이래가지고 만들었는 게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그리고 요즘 뭐라고 얘기합니까? 톡톡이가 만든 이 티타늄 솔리드를 보고 바다 낚싯대의 혁명이라 그래야 돼. 정말 혁명입니다. 톡톡아, 없습니다. 안 가고 왜 거기 있습니까? 아, 네 설명하는 거 나도 좀 듣고 가려고. 혼자 가면 만원 막 같이 가려고. 근데 야, 티타늄 솔리드는 뭐 어떤 거 만들었노 설명해봐라, 해봐라. 내가 듣고 있을게. 아, 톡톡이가 만든 티타늄 솔리드였습니다. 요 에스에스형, 요런 형은 쭈꾸미, 한치, 갑오징어 하는데 참 액션이 맞죠, 그죠? 요런 에스에스형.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돔, 도다리, 광어 낚시, 바닥 다운 샷 하라고 요런 S형 요런 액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돌문어, 문어 좋아하시는 분들 문어 낚시하라고 M형, 아주 강한 M형, 요렇게 세 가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세 가지. 참, 그리고 작년에 갈치 낚시할 때요 에스에스형 연한 갈치, 내만 갈치 하는데 이거 정말 액션 좋습니다. 갈치 하는데 이거 좋다고요. 갈치. 그러고 막 톡톡이가 원래는 막 야심차게 이 티타늄 솔리드 만들어놓은 기존에 있는 걸 여기 위에다가 막 실리콘 코팅 해 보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실리콘으로 코팅을 했다고요. 코팅을 하니까 이게 탄력이 훨씬 좋아지고요, 반발력도 훨씬 좋아집니다. 근데 근데 이 실리콘 코팅 하다 그렇게 단가가 장난 아닙니다. 조금 비쌉니다. 그래도 뭐합니까? 낚시하는데 좋은데 이렇게 티타늄 솔리드 위에 다시 실리콘을 코팅했다고 해요. 이름이 뭐냐고요? 이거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뭐 말 그대로입니다. 톡톡아, 아, 또 형님 왜요? 왜 또? 야, 다른 사람 다 카본으로 낚싯대 만들었는데 니는 와 티타늄으로 바다 낚싯대를 만들었노? 그거 설명 한번 해라보자. 나도 들어보자. 아, 야, 이 티타늄 솔리드로 낚시를 하면 막 좋기는 좋은데 막 뭐라고 설명해야 되노? 아, 맞다. 이래 설명하면 되겠다. 여러분, 톡톡이가 막 빙어 낚시 좋아한다 그래서 빙어 낚시 참 좋아합니다. 자, 요게 톡톡이가 만든 빙어 낚시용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빙어 낚시용. 낭창낭창거리죠? 근데 있잖아요, 요 낭창낭창거리는 티타늄 솔리드가 예, 빙어 낚시를 할 때 수심 뭐 오 미터, 십 미터, 저 밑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조그마한 빙어가 입질 한, 한 마리만 이렇게 까딱까딱. 그러니까 빙어가 입질 약하면 까딱까딱 끝보기. 빙어 입질하는 거 확실하게 표현된다고요. 뭐야. 그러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 티타늄 솔리드가 반발력이 있다 그래서 반발력. 자, 반발력이라는 게 여러분 요 손에 감아보고, 손에 다 감았죠. 놓으면 다닥 돌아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빙어 낚시할 때 챔질한다고 막 팔 아프게 내 이래 하시지 말고 가만 놔둬 보세요. 그러면 이게 있잖아요, 자동 후킹. 자동 후킹 잘 돼. 이 반발력에 의해 가지고 자동 후킹이 잘 된다고요. 이 반발력 때문에 빙어가 저가 막 덕기를 막 씻고 하다가 보면 이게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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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발력으로 자동 후킹 그대로 후킹 시킵니다. 요거 보고 톡톡이가 바다 낚싯대 적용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톡톡이가 만든 이 티타늄 솔리드를 톡톡이 티타늄 줌 낚싯대 꽂아서 사용을 하면 어떤 경우가 생기느냐? 쭈꾸미 한치 갑오징어가 수심 저 밑에 막 사십, 오십 미터 밑에서 입질을 까딱까딱 해도 요게 티타늄이 까딱 까딱 입질 표현이 확실하게 됐다고요. 예? 참돔, 광어, 도다리 마찬가지입니다.
다운 샷 바닥에 오십오 봉돌 쿵쿵쿵 놓으면 여기에 까딱까딱 하는 게 손에 낚싯대를 진 손에 촉감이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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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옵니다. 그리고 작년에 톡톡이가 막 갈치 낚시 연안갈치 텐빈 채비에 외반을 하고 낚시 살짝 살짝 낚시 때 들어보면 이거는 예, 겉보기가 아니고 손에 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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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이 다 온다고요. 그래서 이 티타늄 솔리드로 바다 낚시를 하면 좋다고요. 그래고 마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는 더 좋겠지. 잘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는 예, 진짜 좋습니다. 톡톡아, 아따 형님 참 왜요? 니 자동 후킹 잘 된다 하는데 막 낚싯대 이거 막 미끼 깨아가 채비 탁 내려놓고 지대로 자동 후킹 되도록 놔뒀다가 이래 들면 안 되나? 아, 그래도 됩니다. 그래, 그래도 낚시를 하는 건 챔질하는 재미로 하는데, 이 티타늄 솔리드는 여러분 입질 표현이 확실합니다. 겉보기로 여러분이 타닥 타닥 하는 거 느끼거나 아니면 손에 감각으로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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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때 챔질 탁 하시면 고기 잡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톡톡이 경험상 타닥 타닥 그 입질 올 때 무조건 챔질을 빨리 하셔야 되는데, 문어 낚시, 문어는 여러분 빨리 챔질하면 안 됩니다. 문어는 한 템포 하나 둘 셋 늦춰주고 챔질해야 됩니다. 그건 톡톡이가 하나 팁을 가르쳐 준 겁니다. 톡톡이가 막 이렇게 막 열심히 홍보도 하고 하는데 이 티타늄 솔리드 찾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톡톡이는 옷에 막 밤잠 안 자가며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톡톡이 오늘 지분 개량했습니다. 우리 선배님이 막 여, 지없다고 가작해가 방금 가가지고 머리 확 쳐부시면 지분 개량했습니다. 아까 설명 어디까지 했더라? 아, 이거 티타늄 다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톡톡이가 요 티타늄 솔리드, 아주 강한 티타늄 솔리드 금속에다 요렇게 가이드를 아홉 개 딱 배열했습니다. 옛날에는 가이드 여섯 개, 라인이 좀 이래 옆으로 삐껴 나온다 그래가 오늘부터는 아홉 개, 세 개 더 달았습니다. 그리고 요 티타늄 솔리드 가이드 속에 보시면 요 세라믹, 여러분이 합사 라인을 내리고 올릴 때 라인 손상이 되지 않게끔 요렇게 가이드 속에 세라믹을 다 넣어놨다 요렇게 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또 가이드가 또 돌아가거나 잘못되거나 하지 말라고 에폭시 작업도 잘했습니다. 보세요. 까만 에폭시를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요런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톡톡아, 어이구, 선배님 머리 한번 다 깎았어요. 그래 임마, 니 깎고 가는데 바로 안 왔나? 왜요? 빨리 이거 줌 낚시 때 설명해라. 줌 낚시 때 설명하고 있나요? 오늘 머리 깎고 지분 개량했는 기념으로 니하고 내하고 막걸리 한잔 해야지. 아, 따라 또 막걸리 먹자고야. 예, 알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서 자, 줌 낚시 때 하나만 더 하면 된다. 그러니까 막걸리 한잔 하러 갑시다. 아, 따라. 아따, 머리 깎고 좀 시원하네. 뭐 시원한 느낌이 드네.
톡톡이가 막걸리 마시러 가야 돼. 줌 낚싯대 좀 빨리 설명하겠습니다. 줌 낚싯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낚싯대 길이가 줌으로 길게 됐다 짧게 됐다 마음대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다고 줌 낚싯대고, 이 줌 낚싯대는 일 점 이 미터 또는 일 점 오 미터로 쓰는 거, 일 점 오 미터 또는 일 점 칠 미터로 쓰는 거, 일 점 칠 미터 또는 이 점 일 미터 쓰는 거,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쓰고자 하는 길이 생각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때까지 설명한 요 티타늄 솔리드, 여러분이 낚시를 뭐를 가느냐, 쭈꾸미 가마 쭈꾸미 팁을 여기다 꽂으면 되고, 문어 가마 제일 딱딱한 문어 꼽으면 되고, 여러분이 낚시를 하고자 하는 대상 어종에 따라 거기에 해당되는 티타늄 솔리드를 여기다 꽂아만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잖아, 그지? 그러고 막 바쁘다 보니까 또 중요한 거 이야기 안 했네. 이 낚싯대 가격 얼마냐고 전화 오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요거는 톡톡이 자수정 티타늄 줌 낚싯대입니다. 요 티타늄 솔리드를 장착하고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렛대르가 톡톡이 게 아니고 시머노 다머와 붙으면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합니다. 근데 톡톡이는 제조를 하잖아. 제조. 저희들이 직접 만들잖아. 여기에 막 티타늄 솔리드 하나 꼽아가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팔만 원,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칠 미터 구만 원, 일 점 칠 미터, 이 점 일 미터 십만 원 요래 정해놨습니다. 여러분 낚싯대 쭈꾸미 때 사고 한치대 사고 갈치대 사고 우럭대 사고 뭐 타이라바 때 사고 낚시 가방에 수두룩하게 넣지 말고, 요거는 낚싯대 한 대 가지고 막 앞에 티타늄 솔리드만 필요한 거 꽂으면 되니까 이 낚싯대 한 대로 바다 어종 모든 어종 다 할 수 있습니다. 팔만 원. 톡톡이처럼 오늘 막걸리 물어 가지 말고 막 술 한잔 더 잡수고 요거 한번 써보이소. 후회 안 할 깁니다. 아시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마 쭈꾸미 때 한치 때 갑오징어 때 마 가방에 낚싯대가 수두룩 하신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야 저거 사기는 사야 되는데 이 낚싯대가 많다 하시는 분 많습니다. 그런 분 이 티타늄 솔리드 이거 저희들 공급해 줄 테니까 여러분 스스로 튜닝 해 보세요. 튜닝 해 보시고 요게 좋거든 뒤에 우리 티타늄 줌 낚싯대 사시면 되잖아요. 요거도 공급합니다. 요거는 일반 티타늄 솔리드 요런 거 삼만 원, 실리콘 코팅 했는 거 오만 원 그렇습니다. 그러고 막 티타늄 솔리드 이거 튜닝하는 거 간단합니다. 여러분 초리대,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거 낚싯대 초리대 중간 이 티타늄 솔리드 꽂은 부분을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자르시고 여기에 여러분이 티타늄 솔리드 톡톡이 티타늄 솔리드 여기다가 꽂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기에 합사 감고 그 다음 에폭시하고 연결하면 됩니다. 톡톡이 보고 해달라고, 톡톡이 이거 해줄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튜닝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요거는 얘기하고 가야 돼. 이 티타늄 줌 낚싯대 살려고 전화 많이 옵니다. 전화 오셔가지고 할아버지들 톡톡이 안 가고 저보고 똑똑이 똑똑이 합니다. 톡톡이보다 똑똑이가 나은가 봐. 똑똑아 나 뭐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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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대로 전화하죠. 전화해가 내가 어떤 낚시하는데 톡톡이 목소리 들어보고 설명 듣고 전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톡톡피싱 쇼핑몰에 돌아가 사기가 좀 힘든다 그래가지고 내일 제가 제작업해가 손잡이는 손잡이대로 골라서 사시고 티타늄 솔리드는 티타늄 솔리드로 골라서 사시고 편하게 쇼핑할 수 있도록 개편해 놓겠습니다. 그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하나만 더 합시다. 자, 여러분 요 손가락 요리 씹으세요. 요 손가락 뭐 하냐고요. 여러분 톡톡이가 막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여러분들이 해줄 거는 이 낚싯대 안 팔아줘도 요 손가락으로 이 화면 밑에 나오는 구독 그거 한번 꾹 눌러주세요. 톡톡이 이제 막걸리 물어 갑니다. 빠이빠이.